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수요일입니다. 열한 시 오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본 방송은 여러분께서는 한 시쯤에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어, 애널리사 토레스 판사의 판결이 이제 첫 판결, 그러니까 initial ruling, 첫 판결인데요. 이것이 이제 전문가 증언 배제 신청, 우리 이른바 Daubert motion이라고 하는 이거 판결이 나왔는데 아직 구체적인 건 아닌데 잠시 후에 제가 일단은 아, 저희 코인키스 스타일대로 해석을 하면서 여러분께 한번 그 썰을 풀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는데요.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 그다음 멤버십 원하신 분들, 네, 수익, 우리는 계속 수익을 내고 있다. 수익 내고 있다. 깔끔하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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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 우리 멤버십 게시판입니다. 원하신 분들은 누구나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입장료는 하루에 백 원. 그냥 길가에서 백 원 주워서 저 주세요. 그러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단타 치는 방, 아, 단타 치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보세요. 어, <laughs> 뭐야. 리플 주화 들고 다니는데 이제 효과가 나는가 봐. <laughs> 나 이분 하트 눌러드려야겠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효과가 나나 봐요. 다시 내려가네요. 마음이 아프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데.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어, 근데 내려갈 거라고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왜냐면 이미 희열에 찼기 때문에 이제 내려가야 돼요. 그래서 단타 계정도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려가는 게 싫으시면 단타, 장기 투자, 계정 두 개 갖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어, 나는 상관없다. 어차피 잔파도 상관없고 어차피 크게 한 방 먹는 거다. 그러면은 내, 신경 안 쓰면 되는데, 아까 우리 이 우리 달봉님처럼 이런 분들 있을 수 있어요. 다시 내려가네요. 막 내려갈 때 기분 더 좋아야 됩니다. 내려갈 때 기분 좋고 싶으시면은 어쩔 수 없이 단타 계정을 만드셔야 돼요. 이거, 이거, 이거는, 이거는 뭐 광고가 아니라 진짜 이만 원을 준다잖아요. 야, 너, 너 이리 와봐. 너 돈이 좀 궁해? 너 점심값, 점심값 해? 이만 원 백 퍼센트 줄게. 에어드롭으로 하실 거죠? 아닌데? 그러면은 뭐 포인트로 주는 거죠? 아닌데? 그럼 뭘로 주는데요? 현금으로 주는데? 세금 떼죠? 아, 안 떼는데? 세금 안 떼요. 저도 알아봤어요. 왜 세금이 안 떼고 이만 원을 주나 싶었더니 오만 원 미만은 제세공과금 없습니다. 단타 계정 만들면 되잖아요. 떨어질 때 또 좋은 자리 나오면 잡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놀고 있다가 이제 오늘처럼 굵직한 거 하나가 나올 것 같으면 그때는 이제 장기 투자해서 수익 나면 되는 거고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어요. 떨어져도 좋고 올라가도 좋은 방법 적어놨는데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죠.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으면 그거는 이제 <laughs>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라는 말씀드리고, 자, 이제 기술적인 거 말씀드렸으니까 이슈적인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드디어 판사가 나섰습니다. 아, 자, 일단 어, 그, 이렇게 핵심적인 내용은 저희 스타일상 이거 다 해석하면 여러분 채널 돌아갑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핵심 저의 의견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In the legal dispute between the U S Securities and Exchange Commission S E C and Ripple Labs, 자, 어, 법적 분쟁하고 있잖아요. 에스이씨와 리플. Judge Analisa Torres has issued an initial, issued an ruling 했으면은 판결 나왔어요. 근데 첫 판결, initial ruling을 발표했습니다. But it is not the summary judgment ruling. 근데 이제 여러분이 놀라실까봐 약식 판결은 아니다. Initial ruling이다. 어쨌든 드디어 하나가 나왔다. 제가 어제도 그래도 말씀드렸죠. 굳이 물리적인 어, 날짜를 따지자면 삼월 십일 이전에는 뭔가가 움직임이 나와야 된다. 가격적인 움직임이 나오지 않는다면 이슈적인 움직임이라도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당장 summary judgment, 약식 판결 평결이 나오기를 저는 기대하지 않습니다. 물론 나와주면 thank you지만, 근데 그게 아니라도 역시 initial ruling, 그 초동 일 차 판결을 냈다는 거죠. Instead, the judge has issued a fifty-seven page ruling on both parties' motions to exclude expert testimony from summary judgment. 이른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Daubert motion, 아, 저기 그 전문가 배제 신청했던 거 양쪽과 관련된 이야기를 했었는데, 아, 이게 뭐 이렇게 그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까요? 핵심적인 그런 게 없어요. 그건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러나 그런 게 있었다면 가격적인 움직임이 있었겠죠. 근데 가격적인 움직임이 제 눈에는 보입니다. 최근에 새벽에 리플 비트코인하고 리플하고 움직임이 달랐던 거 감지하십니까? 여러분 감지 못하실까봐 제가 환기 차원에서 어제 제가 새벽 방송도 해드렸고요.
그리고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것은 꼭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아니, 삼월에 약식 판결이 날 수 있다. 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그러면 삼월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아니다 싶으면 또 뭐 연기되나 보다. 그냥 한번 투덜대고 끝나, 끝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 저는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근데 아직 삼월 오늘 며칠인가요? 팔 일인데 뭐 참 제가 어디까지 여러분을 이해시켜야 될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이렇게 회원분들은 모르겠는데 제가 일반 시청자들, 음, 지나가다가 갑자기 제 방송 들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 제가 멱살 잡고 야, 너 따라와 이렇게는 못하겠어요. 그러나 제가 의, 의견을 드리자면 비트코인과 리플, 비트코인하고 다르게 리플이 움직이고 있다. 왜 다르게 움직일까요? 여러분이 늘 뭔가가 불안하시면 일단은 분석을 해야 됩니다. 저도 늘 그렇습니다. 인생 살다 보면 이 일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분석해야 돼요. Analyze. 그 다음에 솔루션 제공, 솔루션을 만들면 됩니다. Analyze, 분석하시고 솔루션 제공하고. 그러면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해결됩니다. 그 과정이 이제 복잡하게, 복잡한 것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또는 지금 우리가 리플 소송을 겪고 있는 것처럼 그럴 수도 있겠지만, 뭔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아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분석하고 해결하면 됩니다. 근데 일 번에서 봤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리플의 움직임이 무빙이 달랐다. 평소와 달랐어요. 음, 누군가는 움직이고 있다는 방증이에요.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 가격 따지기도 많이 했잖아요. Consolidation, 가격 따지기도 많이 했다. 가격 따지기를 하려는 이유는 뭔가 큰 움직임을 주기 위해서예요. 그 가격 따지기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모르, 아직 모르겠고 언제쯤 터질지도 저도 모르겠습니다만, 아, 지금은 at first glance neither Ripple nor the S E C wins. 리플도 에스이씨도 지금 이긴 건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판단하기 이르지만 일 차적으로 첫 전문가 증거 배제와 관련된 판결이 나왔다는 것은 앞으로도 계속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저는 이, 이 initial ruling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저는 고무적이다. 저는 이렇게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판사가 전문가 증인과 이렇게 관련된 Daubert motion과 관련된 그런 판결을 내렸다는 것은 이제 약식 판결이 얼마 남지 않았을 수도 있다 라는 것을 슬쩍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오, 오, 아, 아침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양한 다양한 전문가들이 우리 리플 랩스에서 리플 랩스의 승소를 위해서 또는 리플 랩스의 긍정적인 합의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브래드 갈링하우스 포함해서 데이비드 슈워츠 씨티오 아니면 아니면 저기 법률 고문 스튜어트 알데로티, 아니면 변호사들 존 디튼, 아니면 제임스 필란, 아니면 제레미 호건, 이런 다양한 분들이 리플의 승소를 위해서 열심히 해주고 있다. 그리고 그런 전문가들이 아니더라도 일단은 리플 투자자들도 많이 기대를 하고 있고, 그리고 법원에서는 분명히 큰 틀도 볼 겁니다. 우리 미국 자국, 미국 법이니까요. 미국 자국에 과연 리플랩스라는 이런 핀테크 기업이 우리 자국에 국익에 도움이 될 것인가, 이런 것도 분명히 생각할 겁니다. 그리고 진짜 저스티스, 정의를 기준으로 판단한다면 SEC 쪽을 들어주는 것이 좋은 것인가, 아니면 우리의 리플랩스의 손을 들어주는 것이 좋은 것인가, 이런 것들도 잘 시뮬레이션을 해볼 겁니다. 내가 에스이씨의 손을 들어준다면 우리 미국 사회에서 또는 전 세계 암호화폐 생태계에 어떤 파장을 줄 것인가, 반대로 리플랩스의 손을 들어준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이렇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어떤 한쪽의 극단적인 어떤 무, 어, 이렇게 힘 실어주기는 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렇게 따지고 따지고 분석해 보면 결국에는 이 판결은 리플랩스 쪽에 유리하다. 이런 식으로 갈 확률이 저는 높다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께서 인생 살기도 바쁘신데 고차원적으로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오실 필요까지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냥 어, 하나만 딱 건지고 싶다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initial ruling, 첫 판결이, 첫 평결이, 첫 판결이 드디어 나왔다. 이 차 판결, 삼 차 판결 추가로 계속 나오면서 시장의 반응을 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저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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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음, 부계정 만드셔서 그렇게 들어오시면 되고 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던데요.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아, 구독 아직 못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고요. 우리 다음 방송은 어, 다섯 시에 뵐까요? 네, 다섯 시에 뵙겠습니다. 자, 우리 리플, 아, 리플의 움직임 지금 어떻습니까? 리플의 가격의 움직임은 뭐 오백삼 원, 오백이 원, 우리가 원하는 그림대로 어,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아직 굵직한 이슈가 나온 건 아니, 아니기 때문에 사백구십 원이든 오백십이 원이든 뭐 단타 안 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다. 왜냐면 어차피 보시는 것처럼 리플은 가격 따지기를 하고 있는 과정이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지루하시고 그러신 분들은 여기서 먹고 여기서 먹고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그런 게 좀 귀찮을 수 있어요. 아이, 무슨 단타 치고 있냐. 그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벌어서 뭐해. 크게 먹을래. 아, 좋아요. 그것도 좋습니다. 어떤 방법이든지 간에 여러분의 투자를 존중합니다.